오비맥주는 오는 십팔 일 동대문 디디피 패션몰 오 층에서 친환경 업사이클링 패션쇼와 전시회 맥주의 실험적 컬렉션을 개최한다고 사 일 밝혔습니다. 오비맥주는 지난 오월 서울패션허브 배움뜰, 한국패션디자인학회와 업무 협약을 맺고 맥주의 실험적 컬렉션이란 제목으로 주류와 패션 산업 간 이색적인 산학협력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컬렉션은 맥아포대로 만든 블루종 점퍼와 점프수트, 맥주 캔뚜껑으로 만든 가방과 캔맥주 포장 종이로 만든 탱크톱, 맥주박 염색천으로 제작한 의상 등 실용적인 패션부터 예술적 디자인까지 다양한 콘셉트로 제작됐습니다. 동대문 디디피 패션몰 오 층에서 열리는 맥주의 실험적 컬렉션 전시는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관람 가능하며 패션쇼는 다섯 시에 시작합니다. 특히 이번 패션쇼에서는 전문 패션 모델은 물론 오비맥주 직원 모델도 직접 업사이클링 의상을 입고 런웨이를 누비며 끼를 뽐낼 예정입니다. 오비맥주는 친환경 활동에 대한 직원들의 관심을 끌어낼 수 있도록 다양한 이벤트를 벌이고 있습니다.